거리에 쥐새끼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느 멸망한 도시를 묘사하는 소설 속 문장이 아닙니다. 불과 해도 전 세계 배낭 여행객들의 성지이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잠들지 않는 불야성을 이루던 곳, 태국 방콕의 여행자 거리 카오산 로드를 다녀온 한 한국인 여행객의 충격적인 증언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던 그 방콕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주머니 사정이 가벼운 청춘들에게는 단돈 몇천 원으로 누릴 수 있는 황제 같은 식사를, 지친 직장인들에게는 저렴한 마사지와 럭셔리한 호캉스를 선물해주던 말 그대로 가성비의 천국이자 지상낙원이었던 태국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방콕을 다녀온 사람들의 입에서는 한결같이 탄식이 쏟아져 나옵니다. 서울보다 물가가 더 비싸다. 한국인 씨가 말랐다. 다시는 가고 싶지 않다. 한때 미소의 나라라 불리며 우리에게 무한한 친절과 환대를 베풀었던 태국이 어쩌다 바가지와 불친절, 그리고 텅 빈 거리만이 남은 유령 같은 도시로 변해버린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여행 물가가 올랐다는 가벼운 푸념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동남아시아의 맹주를 자처하던 태국이라는 국가가 겪고 있는 거대한 경제적 몰락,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소름 끼치는 구조적 붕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화려한 왕궁과 쇼핑몰 뒤에 가려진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태국 방콕의 추악하고도 슬픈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태국의 등을 돌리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아주 직관적입니다. 바로 돈입니다. 여행의 낭만을 산산조각 내는 것은 결국 계산서에 찍힌 숫자들입니다. 방콕 여행의 가장 큰 매력은 누가 뭐래도 압도적인 가성비였습니다. 하지만 그 신화는 처참하게 깨졌습니다. 방콕 물가가 서울 뺨친다는 말이 과장처럼 들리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되어주는 지상철 비티에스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나오는 시원한 전철을 타고 시내 몇 정거장을 이동하는 데 드는 비용은 한국 돈으로 이 오백 원을 훌쩍 넘기 일쑤입니다. 환승 할인조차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시스템 탓에 조금만 멀리 이동해도 왕복 교통비만 오, 영 원이 넘어갑니다. 서울의 지하철 기본 요금보다 훨씬 비싼 이 금액을 지불하며 개찰구를 통과할 때 여행자는 첫 번째 혼란을 느낍니다. 여기가 정말 물가 싸다는 동남아 맞나? 편의점에 들어가 캔맥주 하나를 집어들어도 쇼핑몰 푸드코트에서 밥 한 끼를 먹으려 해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에어컨이 나오고 위생적인 환경을 갖춘 식당에서 밥을 먹으려면 서울의 직장인 점심값과 별반 다르지 않은 비용을 치러야 합니다. 물론 길거리의 허름한 노점상은 여전히 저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오 도가 넘는 살인적인 더위와 매연, 그리고 쥐가 출몰하는 비위생적인 환경을 감수하면서까지 길거리 음식을 고집할 여행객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태국은 적당히 쾌적하면서도 가격은 한국의 절반 수준인 그런 달콤한 가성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방콕의 쇼핑몰 물가는 일본 도쿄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비싸게 느껴집니다. 엔저 현상으로 일본 여행이 어느 때보다 저렴해진 지금, 굳이 더 비싼 돈을 주고 더 덥고 인프라는 낙후된 방콕을 선택할 이유가 사라진 것입니다. 한국인 관광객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그 자리를 메우지 못해 상권이 붕괴되는 현상은 바로 이 냉혹한 가격 경쟁력 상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비싼 물가보다 여행자들을 더 지치게, 아니 분노하게 만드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도시 전체에 만연한 불신입니다. 여행의 시작과 끝을 담당하는 택시와 툭툭 기사들의 횡포는 이제 악명을 넘어 범죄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해 설레는 마음으로 택시를 잡는 순간부터 전쟁은 시작됩니다. 미터기를 켜달라는 당연한 요구는 비웃음과 함께 거절당하기 일쑤고 부르는 게 값인 고무줄 요금제가 적용됩니다. 삼백 바트면 갈거리를 칠백 바트, 천 바트씩 부르는 그들의 뻔뻔한 태도 앞에서 여행자는 손님이 아니라 그저 걸어다니는 지갑 취급을 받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이런 바가지 요금이 이제는 일종의 문화처럼 굳어졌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여행 커뮤니티에서는 택시 색깔에 따라 사기칠 확률이 다르다, 분홍색 택시는 피하고 노란색과 초록색이 섞인 택시를 타라는 식의 웃지 못할 생존 팁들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그랩이나 볼트 같은 호출앱이 대안으로 떠올랐지만 이마저도 교통체증이 심한 시간대에는 무용지물이거나 기사가 일방적으로 호출을 취소해버리는 등 여행자의 인내심을 시험합니다. 오늘 왕궁문 닫았다며 엉뚱한 보석 가게로 데려가는 고전적인 사기 수법부터 잔돈을 바꿔치기하는 환전 사기, 제트스키 파손 누명 씌우기까지 태국 여행은 그야말로 지뢰밭 걷기와 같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러 온 여행자가 매 순간 내가 지금 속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의심의 날을 세워야 하는 피로감. 이것이 바로 한국인들이 태국을 떠나게 만든 결정적인 심리적 요인입니다. 미소의 나라라는 슬로건 뒤에는 돈을 뜯어내려는 탐욕스러운 눈빛만이 남았습니다. 친절했던 태국 사람들은 이제 스마트폰을 보며 손님을 본체 만체하거나 팁을 주지 않으면 노골적으로 인상을 찌푸리는 상업적 태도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태국은 이렇게 변해버린 것일까요? 단순히 코로나 이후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태국이 겪고 있는 이 현상을 동남아의 몰락을 알리는 서막으로 해석합니다. 태국은 지금 경제학 교과서에 나올 법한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 바로 중진국의 함정에 완벽하게 갇혀버렸습니다. 중진국의 함정이란 개발도상국이 저렴한 인건비를 무기로 어느 정도 경제 성장을 이루지만 그 이후 고도의 기술력이나 혁신적인 산업 구조로 넘어가지 못해 성장이 멈춰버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싼 맛에 쓰던 노동력은 이제 비싸져서 경쟁력이 없는데 그렇다고 선진국처럼 비싼 값을 받을 만한 기술력은 갖추지 못한 이도 저도 아닌 상태가 된 것입니다. 태국의 제조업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은 이 위기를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한때 아시아의 디트로이트라 불리며 일본 자동차 기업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태국의 영광은 이제 과거형이 되었습니다. 최근 일 년 사이 태국에서 문을 닫은 공장만 무려 이영 개에 육박합니다. 스즈키 자동차는 태국 공장 폐쇄를 결정했고 혼다 역시 생산 라인을 대폭 축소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더 이상 태국에서 물건을 만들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옆나라 베트남은 태국보다 훨씬 젊고 저렴한 노동력이 넘쳐납니다. 정치적으로도 베트남은 강력한 통제하에 일관된 개방 정책을 펴고 있어 기업들에게 예측 가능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반면 태국은 인건비는 올랐는데 생산성은 제자리 걸음이고 정치는 언제 쿠데타가 일어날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짐을 싸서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로 떠나는 탈태국 러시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흐름이 되었습니다. 제조업이 무너지면 양질의 일자리가 사라집니다. 좋은 일자리가 없으니 국민들의 소득은 늘지 않습니다. 소득이 없으니 소비가 줄어들고 내수 경기가 침체됩니다. 태국 정부가 기를 쓰고 관광산업에 목을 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국가 경제를 지탱하던 제조업 엔진이 꺼져가니 당장 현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관광객 유치에 사활을 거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인 비자 면제, 유흥업소 영업시간 연장, 대마 합법화 논란, 심지어 카지노 합법화 추진까지 태국 정부가 내놓는 정책들을 보면 절박함을 넘어 위태로움마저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닌 모르핀 주사에 불과합니다. 관광객의 지갑에만 의존하는 경제는 외부 충격에 극도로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팬데믹 같은 사태가 또다시 발생한다면 태국 경제는 회복 불가능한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경제적 문제보다 더 암울한 태국의 숨통을 조여오는 진짜 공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인구 소멸입니다. 흔히 저출산 고령화라고 하면 대한민국을 먼저 떠올리시겠지만 태국의 상황은 한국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비극적입니다. 왜냐하면 태국은 부자가 되기도 전에 늙어버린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선진국들은 국민소득이 삼만 달러, 사만 달러를 넘긴 시점에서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벌어놓은 돈으로 노인들을 부양할 시스템을 만들 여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국은 일 인당 지디피가 고작 칠, 영 달러 수준인 상태에서 이미 초고령화 사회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태국의 합계 출산율은 일, 영 명대 붕괴를 목전에 두고 있으며 수도 방콕의 출산율은 영 점 육 명대로 서울보다 낮거나 비슷한 수준이라는 충격적인 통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태국에는 미래가 없다는 말이 젊은 층 사이에서 공공연하게 퍼져 있습니다. 아이를 낳아 기를 수 있는 경제적 여유도 희망도 없기 때문입니다. 인구 구조가 항아리형을 넘어 역피라미드형으로 급격히 변해가면서 일할 사람은 줄어드는데 부양해야 할 노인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태국의 잠재 성장률을 갉아먹는 가장 치명적인 독소입니다. 젊은 노동력이 부족하니 외국인 노동자를 수입해야 하는 처지인데 정작 태국의 젊은 인재들은 희망 없는 조국을 등지고 해외로 떠나려 합니다. 나라의 허리가 끊어지고 미래의 동력이 사라지는 이 현상이야말로 태국이 겪고 있는 모든 위기의 근원입니다. 이러한 총체적 난국 속에서 태국 사회를 더욱 병들게 하는 것은 극심한 빈부격차와 계급 사회입니다. 방콕의 중심가에는 루이비통, 샤넬 같은 명품 매장이 즐비한 초호화 쇼핑몰, 아이콘시암이 위용을 뽐내지만 바로 그 건너편에는 하수구 냄새가 진동하는 판자촌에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서민들이 있습니다. 태국의 상위 일 퍼센트가 국가 전체 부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통계는 이 나라가 얼마나 기형적인 구조 위에 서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이소 하이 소사이어티라 불리는 상류층들은 그들만의 리그에서 부와 권력을 세습하며 호의호식하지만 서민층인 low-so, low society들에게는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걷어차진 지 오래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가난을 벗어날 수 없다는 절망감, 그리고 부패한 정치 권력과 결탁한 기득권층에 대한 분노는 태국 사회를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치적 불안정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막는 거대한 걸림돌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이후 이십 번에 가까운 쿠데타가 발생한 나라, 선거로 뽑힌 총리가 군부의 탱크 앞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나는 일이 반복되는 나라. 이런 정치적 후진성은 국가 장기 발전 계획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책이 뒤집히고 주요 인프라 사업이 중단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태국을 꺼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정치적 리스크입니다. 기업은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합니다. 언제 룰이 바뀔지 모르는 게임에 큰 돈을 베팅할 바보는 없습니다. 결국 정치가 경제의 발목을 잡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가는 악순환이 수십 년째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방콕 거리에서 한국인이 사라진 현상은 단순히 다른 여행지가 더 좋아서라는 일시적인 유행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국가가 성장의 한계에 부딪혀 추락하는 과정을 목격한 여행자들의 본능적인 탈출, 일종의 엑소더스입니다. 우리는 방콕에서 활기 대신 피로를, 미소 대신 탐욕을, 희망 대신 절망을 보았습니다. 더 이상 태국은 우리에게 저렴한 비용으로 왕처럼 즐길 수 있는 낙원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중간한 소득으로 늙어가는 국가가 맞이할 비참한 미래를 미리 보여주는 반면교사의 현장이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여전히 태국을 사랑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 같지 않다는 씁쓸한 뒷맛을 지울 수는 없을 것입니다. 화려한 네온사인 아래 텅 빈 테이블을 지키는 식당 주인들, 손님 없는 택시 안에서 멍한 이 스마트폰을 보는 기사들, 그리고 공사하다 멈춰선 채 흉물처럼 방치된 건물들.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마주한 방콕의 민낯입니다. 서울보다 비싼 물가와 바가지 요금에 질려 한국인들이 떠난 자리에는 이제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의 시끄러운 소음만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마저 떠나고 난 뒤에는 과연 무엇이 남을까요? 동남아의 맹주였던 태국의 몰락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저출산, 고령화, 제조업 위기, 정치적 갈등. 이 모든 키워드는 사실 남의 나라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태국이 겪고 있는 지금의 고통은 혁신에 실패하고 골든타임을 놓친 국가가 어떤 벼랑 끝으로 내몰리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섬뜩한 예고편일지도 모릅니다. 쥐새끼 한 마리도 없다는 그 여행객의 한마디는 어쩌면 단순히 텅 빈 거리를 묘사한 것이 아니라 희망이 증발해버린 태국의 암울한 미래를 꿰뚫어본 표현이 아니었을까요? 한때 우리에게 쉼과 위로를 주었던 그 따뜻하고 활기찼던 방콕은 이제 우리의 추억 속에서만 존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무섭게 치솟는 물가탑과 무너져 내리는 경제 기반 사이에서 태국은 지금 길을 잃고 헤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국인 여행객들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작별을 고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의 별이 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행의 끝이 아니라 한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서글픈 신호탄입니다.